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지금 마음이 조금 조금씩 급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실 때 멋진 공연으로 이 문을 활짝 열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우리 또 무대를 꾸며주신 분들을 바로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힘차고 열정 넘치는 무대를 꾸며주실 것 같은데요. 이것의 한자 의미는 마구 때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요즘은요 정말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혹은 스트레스 해소로 이것을 많이 찾아주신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자양강장제만큼이나 활력을 불어넣어줄 박카스 장군안탄팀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첫 번째 장군안타팀, 우리 박카스 장군안타팀이 무대를 준비하는 동안 제가 또 안내 말씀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정말 멋진 우리 초대 가수분들 그리고 불꽃놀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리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주셨으니까요. 끝까지 자리 함께 해주시고 또 내 팬이 아니다, 우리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아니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 이 자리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끝까지 많은 분들 계시는데 제가 사회자의 권한으로 이 옆쪽에 보니까요, 뭐 쌀도 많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박수 많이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또 이렇게 선물도 드리고 오늘 또 박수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시면 건강도 찾아가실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신 것 같은데요. 한번 여러분들 박수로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엉클어진 머리에다 꿈도 키워보세. 연지 공지 곱게 치고. 나.